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학습 멘토 은비쌤입니다. 학점은행제의 장점은 수업을 듣고 나면 학점을 적립하는 방식이라 졸업까지 필요한 학점을 이수하기만 한다면 원하는 학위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졸업까지 필요한 학점은 2년제 전문학사는 80학점, 4년제 학사는 140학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연간 이수 제한으로 인해 1년에 이수 가능한 학점은 42학점이고 1학기에 최대로 학점을 이수하면 24학점인데 어떻게 빠르게 학위 취득을 하는 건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방법은 바로 학점 인정 가능한 자격증 혹은 독학사 시험을 치른다면 가능하다는 사실이에요. 독학사에 관한 내용은 위에 태그해드린 링크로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몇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학점을 치르는 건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학점 인정 가능한 자격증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점 인정 가능 자격증 종류 및 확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들어가셔서 학점은행제 소개, 학점 인정 대상, 자격, 전공별 자격 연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그러면 전공이 아닌 자격증을 취득했다면 학점 인정을 할 수 없나요? 라고 의문을 가지실 텐데, 학위 취득까지 필요한 전공 학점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알아야만 전공 자격증에 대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전문 학사 80학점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전공 과목 45학점, 일반 과목 20학점, 교양 과목 15학점이 필요하고요. 학사 학위 140학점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전공 과목 60학점, 일반 과목 50학점, 교양 과목 30학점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관련 전공이 아닌 자격증 취득으로 인정되는 학점은 바로 일반 과목에 해당하는데요. 자격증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은 전공과 일반 과목인데, 관련 전공으로 해당한다면 전공 과목에 학점을 채울 수 있고, 전공이 아니라면 일반으로 학점을 인정받게 됩니다. 전문대 과정 중이라면 최대 2개까지 인정 가능하며 학사 과정 중이라면 최대 3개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점은행제를 처음 시작하는 분이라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 몇 학점 인정 가능한지 확인하길 원하신다면 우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에서 자격별 전공 연계를 통해 어떤 학과에서 인정받는 자격증인지 확인 후 전공에 들어갈 수 있다면 전공 학점을 줄일 수 있고, 비전공이라면 일반 학점으로 들어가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사분들이 가장 많이 찾아보는 부분인데요. 조금이라도 온라인 수업을 듣는 부분을 줄이기 위해 쉽게 할 수 있는 학점 인정 자격증 뭐가 있을까요? 경영학 전공으로 하여 전공별 자격 연계를 살펴보시면 관련된 전공 자격증이 무수히 많지요. 다 어려워 보이는데 쉬운 자격증 취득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고 걱정되실 텐데요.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CS 리더 관리사, 스마트 1급 컨설턴트, 텔레마케팅 관리사, 매경 테스트, 한경테셋, CS 리더 관리사는 조금만 공부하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으로 상담사들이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인데요. 국가 자격증으로 인정받으면서 학점 인정도 되고 추후 고객 상담 서비스가 필요한 직무에 반드시 필요한 자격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 1급 컨설턴트 자격증은 난이도도 낮으면서 학점도 10학점을 얻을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경영에 대한 지식을 공부하며 한경이나 매경보다는 쉽게 취득할 수 있고 10학점이나 이수 가능하기 때문에 적당한 수준의 자격증을 원하다면 해당 자격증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텔레마케팅 관리사 자격증을 추천드리는데요. 난이도는 매경 테스트와 테셋 비슷하거나 혹은 동등합니다. 그러나 상담에 대한 내용이 전반적이라 전화 상담에 대한 기본적인 매너 및 기술에 대해 배우며 자격증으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 국가 자격증으로 분류되며 공부하기도 편하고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어요. 다만 실기에서 많이 어려워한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많은 학습자분들이 통과하고 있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쉽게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 중 하나인 매경 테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점은행제 과정을 경영학으로 진행 중이라면 한경테셋과 매경 테스트 자격증을 취득하면 좋다라는 문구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에 대해서는 이유가 있습니다. 등급에 따라 최대 20학점을 취득할 수 있으며 시험 문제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경영 상식을 배운다고 생각하고 공부한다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이죠. 각각 경영 이해력 검증을 하는 시험이고 매경 테스트는 경제 단어를 맞추는 시험입니다. 또 관련된 기출 문제들을 인터넷에서 찾아본다면 저널에 본 시험 문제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서 외우기만 해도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죠. 인정받는 점수도 많고 문제도 어렵지 않아서 학점은행제 학습자분들이 많이 응시하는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객관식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학점을 빠르게 이수하는 학습자분들이라면 이 두 개의 자격증은 필수로 취득하는 편이 좋다고 말할 수 있겠죠. 다만 그럼에도 테셋과 매경 테스트는 공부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와플TV 플래너인 은비쌤에게 현재 어떤 과정을 진행 중인지 문의해 주시거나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자격증에 필요한 공부 방법 꿀팁이나 무료 문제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 다 취득하고 나면 학점 인정을 받고 빠르게 졸업하면 되겠죠? 라며 바로 공부를 시작하실 텐데 시작하시기 전에 자격증의 직무 번호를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매경 테스트와 테셋은 동일한 직무 번호 1로 되어 있어서 두 개를 취득하셨다면 둘 중 한 개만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여기까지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며 졸업 학점을 빠르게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본인에게 맞는 자격증이나 현재 취득한 자격증이 인정 가능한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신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은비쌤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인정 가능한 자격증인지 체크하고 학습 커리큘럼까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안녕!
본인에게 맞는 자격증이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다면 나에게 맞는 자격증 찾아보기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